오늘은 한식 세계화를 위해서 아르헨티나 멘도자에 와 있습니다. 오늘 아르헨티나 브이아이피들한테 저희가 한식을 뭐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영어로 딜이 써줬더니 왜 전부 Spanish만 썼네? 저거 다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다 담지? 큰일 났네.
Y si tú me quieres, ven pa' aquí te atreves.
제가 오늘 이 한국에서 가장 멀다는 이십팔 시간 비행시간이 필요한 아르헨티나 멘도자에 와 있습니다.
Ven pa' aquí, mi amor, hacemos el amor, el mundo se paró, solo esta pasión.
우리가 지금 이제 아르헨티나 도착했고요.
네.
어, 우리가 와이너리로 가는데 그 와이너리에 호텔이 있어요. 리조트로. 음. 아.
Something, whatever you want.
와. Oh, it's nice. Oh my God.
So, welcome.
Wow, beautiful. 아, 이거 지피구나, 지피구나. 와.
This is natural leather.
Is it leather?
Um, Yes, this is a, no, the paper.
Not a paper?
It's leather.
Oh my God. 어머, 여기서 있으면 너무 멋있겠다, 이 안에서. Wow.
Here we are.
Oh my God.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완전 천국이 따로 없다. Oh my God. 여기서 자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신혼여행 오면 너무 좋겠다. 진짜. 근데 이거 우리 유튜브 나가서 너무 오는 거 아니야? 사람 많이? <laughs> 진짜야. 어, 안녕하세요. 노희영입니다. 여기가 지금 멘도자의 드래곤백 에스테이트인데 지금 이 보이는 이 동그란 구가 지금 리조트잖아요. 우리가 오늘 묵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예전 그 인디안들의 목가 주택 그 shape에서 작품을 한 작업이에요. 사실 이번에 오게 된 동기는 한식 세계화 일원으로 왔는데 사실 제가 정관스님을 굉장히 좋아해요. 뭐 종교를 떠나서 정관스님이랑 저는 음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정관스님과 한식 세계화를 위해서 오늘 멘도자에 와 있습니다.
스님도 너무 바쁘세요. 세계적인 스케줄이 있으시고 또 저도 바쁜데 누군가 한 번은 밀어붙여야 그냥 딱 날짜를 정해가지고 스님한테 이번엔 꼭 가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스님을 모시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한식 세계화 초대 위원이었는데요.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동안 아무리 못해도 한 해에 한두 개씩은 제가 한식 세계화를 위해서 활동을 했던 것 같거든요. 비비고를 시작으로 해서 와이지푸드의 그 바비큐를 갖고 말레이시아, 뭐 마카오, 홍콩, 뭐 일본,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는 런던 비비고를 오픈했었고요. 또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는 삼거리 푸줏간으로 파리에서 팝업을 했었고, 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 때는 저희 매장을 또 하나 오픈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한식 세계화를 꾸준히 해왔고, 그리고 오늘 이제 멘도자는 발효와 비건, 어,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오늘 아르헨티나 브이아이피들한테 저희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발효식품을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먹을 수 있을까요?
어, 제가 볼 때 뭐 발효라는 게 사실 와인도 발효고, 그 요거트도 발효고 치즈도 발효고, 사실 발효는 굉장히 전 세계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발효가 좀 다른 건 우리나라 그 발효가 훨씬 더 유산균이 높다고 하죠. 사실 저는 이제 정관 스님이랑 친하게 된 계기가 나물 때문이에요. 제가 어느 날 대보름날 제 후배가 대보름 나물이랑 오곡밥이랑 해서 저한테 선물을 보냈어요. 근데 나물이 아무래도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은 맛이 없어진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날 밤에 제가 친구들을 많이 불러가지고 그 나물 파티를 한번 했어요. 아침에 제가 화장실을 갔다가 너무 놀랐어요. 너무 속도 편하고 해서 제가 나물이란 게 뭐지? 그리고 대보름에 왜 이걸 먹게 했지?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이랬던 것 같아요. 설부터 보름까지가 달비찜부터 시작해서 떡국부터 만두부터 너무 많은 음식을 드시게 되잖아요, 양반들이. 그러니까 보름쯤 됐을 때는 디톡싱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은 게 나물이 굉장히 몸에 좋구나. 그걸 깨달았는데 제가 스님을 만나서 말씀을 드리니까 스님이 왜냐하면 그건 발효식품이라서 그렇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나물도 따서 말려서 그거를 다시 먹을 때 물로 불렸다가 그걸 또 기름에 볶으면서 이런 영양분이 바뀌면서 균들이 살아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화도 돕고 장의 배변 활동도 돕고 그런 거라고. 제가 이제 비빔밥 비비고를 할 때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샐러드 백오십 그램은 사실은 보기에는 커 보이지만 사실 나물은요, 그거를 데쳐가지고 꽉 짜면은 요만큼이에요. 비빔밥에 들어가 있는 그 야채를 보면 이건 영양 성분은 비교할 수가 없는 영양분이에요. 그래서 그 비빔밥이 whole food예요. 그러니까 완전 식품. 어, 모든 비타민, 무기질, 탄수화물, 그다음에 지방, 단백질까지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왜냐면 사실 우리나라 음식을 하나하나 따져보면 굉장히 과학적인 음식입니다. 그래서 요즘 왜 한 번 드신 분들이 막 김치 addict 되고 또 한식 고추장에 addict 되는 이유가 그런 어떤 몸에서 반응하는 걸 그분들이 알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걸 와이너리에서 하는 이유는?
특히 이 말벡이라는 와인이 어, 한식과 되게 잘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다른 분들 뒤에서 막 따먹어봤는데 약간 우리나라 옛날 머루 같은 맛이더라고요. 진하고 어, 이렇게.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아, 여기 말벡 포도가 좀 강하고 바디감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 이런 발효 고추장이라든가 된장이라든가 강하고 묵직한 음식에 굉장히 잘 맞는 어, 와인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 오너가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지금 개인 소장 와이너리 중엔 가장 큰 와이너리라고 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네네네. 어쨌든 이게 팔백이십 뭐 헥타르면은 거의 뭐 이백구십만 평? 저기 지금 보이시는 설산이 안데스 산맥입니다. 그래서 그 안데스 산맥 바로 전까지가 지금 이, 이 와이너리 땅이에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친구죠. 제 친구지만.
고모님은 큰 손이라서 옆에 큰 손밖에 없으시죠?
<laughs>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사실은 어, 이 한식 세계화가 정말 어려웠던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가 뜨지 않았으면 우리 한식 세계화가 더 힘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정말 이 안 먹어본 음식을 남에게 먹인다는 게 진짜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요, 영국이나 프랑스가 남의 나라 음식을 받아들이는 게 좀 빠릅니다.
음.
왜냐면 그들은 많은 식민지를 어, 가졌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미 영국에는 카레는 거의 자기네 자국민 음식같이 돼 있고, 뭐 딤섬이나 Chinese noodle도 홍콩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 음식들 같이 되어버렸어요. 진짜 어려웠던 데가 사실 미국이에요. 캘리포니아 사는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밖을 안 떠나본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그래서 외국 음식에 대해서 되게 인색합니다, 미국이.
오.
그래서 그들과 타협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이탈리안 파스타가 사실은 파스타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태리 파스타는요, 이렇게 포크로 딱 들었을 때 밑에 올리브오일 외에 안 남는 걸 맛있는 파스타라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굉장히 소스가 많아지는 파스타가 됐어요.
음.
사실 짜장면도 우리나라처럼 남의 나라 음식을 자국화시키는 나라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럼에도 우리는 그렇게 바꿨으면서 우리 걸 가서 고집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이제 실패 사례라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비비고를 만들었을 때 이 비빔밥은 잘 비벼야 하기 때문에 갈은 고기를 쓰는데 미국 사람들은 안 좋아합니다. 갈은 고기가 위에 뿌려져 있는 걸. 왜냐면 무슨 고기인지도 모르고 어떤 부위인지도 모르고 이 퀄리티가 체크가 안 되니까. 왜냐면 섞어 먹을 거라고 누가 생각하냐고요. 그들은 그들대로 먹고 싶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강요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외국 사람들한테 오히려 제가 컨설팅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딱 이건 청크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고기를 청크로 한 다음에 갑자기 매출이 배가 뜨는 그런 경험도 했고, 저는 사실 세계화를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아르헨티나 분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 이제 오늘 보면 우리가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던 게 이들이 뭐야 이렇게 하는 반응도 있을 거고, 음. 어쩌면 우리가 이거는 안 좋아하겠지 했는데 좋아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우리가 보게 될 것 같아요.
고모님도 같이 요리하시는 거예요?
어, 이따가 이제 요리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organizer라는 직책으로 오늘 참여하게 됐는데요.
고모님이 직접 메뉴판도 작성하신다고.
네. <laughs> 아니, 저는 원래 어떤 메뉴를 할 때도 메뉴판 이름, 작명하고 이러는 거에 당연히 제가 다 컨펌하고, 특히 아르헨티나 분들한테 굉장히 생소한 메뉴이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작성했습니다. 떨리네요. 왜냐면 이게 이제 손발이 맞는 셰프팀이랑 하는 게 아니니까 그것이 잘 맞게끔 제가 중간에서 어레인지 해야 돼가지고 사실 좀 떨리고 부담도 있고 하네요. 음. 오늘 지금 우리 현지 마켓 구경 가는 거거든요. 아니, 나는 너무 기대가 돼. 왜냐면 이제 스님이 거기서 그 새로운 야채를 가지고 이제 내일 우리가 어떻게 펼칠지 외국 사람들이 잘 못 먹어본.
응. 예. 식재를 어제, 응. 그렇지. 예, 잘 못 먹고. 무에서 유를 창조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또 묘미가 있죠.
예.
우리는 뿌리 채소 좀 사고, 이 사람들은 뿌리 채소를 많이 안 먹더라고.
그래, 다 따는 것만 먹더라. 어제 보니까 가지니 뭐 토마토.
예, 예. 오십 명이면 칠십 인분은 해야 돼.
와우.
이야, 토마토 봐라.
이 호박 좀 봐요. Oh my God.
왔다, 막 감자도 이런 건 처음 봤네.
어마무시하게 크다. 뭐든지 어쩌면 이게 다 커. 여기 여기 여기. 자꾸 딴 데를 가면 안 돼. 스님이 야채를 보니까 맞아 맞아.
눈이 뒤집혔어.
어디 못 가게 지금 다 잡고 당겨야 돼.
잘라봐야 돼, 내가.
아,
어차피 내가 살 거니까.
¿Quieres sacarlo de allá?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껍질을 또 구워서 절이면은 그대로 있긴 있겠어. 아, 바질, 바질.
어우, 싱싱하다.
바질 그거 해서 만두 밑에다 깔까봐.
완전 밑에? 금방 시들어. 이건 근데 확 죽어버려.
아니, 갈아가지고 즙을 내야지.
아, 페스토로.
그래서 뭐 이게 다 우리 거야?
네.
오, 매, 너무 많네.
포도나무 잎을 따오래. 색깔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야 멋있으니까. 조그만 토마토를. 이게 제일 맛있는 거래, 이게.
Lo dejas en el respaldo por las dudas. Como... Take this. 오케이. 아니, 근데 영어로 딜이 써줬더니 왜 전부 Spanish만 썼네. 근데 it's okay. 어. 맛있어. 오미자 같다. 저거 이따가 어떻게 다 담지? 와, 저거 다 할 수 있을까?
Hola.
Nice meeting you. Nice meeting you.
Hello, pleased to meet you.
Nice to <laughs> Fine, thank you.
How are you doing?
Okay. Mm-hmm. Nice meeting you. Nice meeting you.
I heard a lot about you.
우리 이거 도와줄게. 이걸 갑자기 앞치마로 벗겨서 이게 이제 이렇게 고명으로 놓고 여기다 국을 부시려는 것 같아. 오세요, 빨리. 해지기 전에.
어, 저는 한국에서 수행자로 있고 정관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오신 노희영 어머니, 이리 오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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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많은 노고가 있으시고 또 환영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렇게 드레스도 멋지게 차리고 이렇습니다. 한국의 사찰 음식과 제철 재료로 시작을 해서 발효 음식과 저장 음식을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고 마음으로 먹습니다. 저녁 만찬을 재밌게 또 맛있게 드셔주세요.
어, 스님 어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이라기보다 여러 사람과 함께 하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어, 진짜. 그리고 너무 좋아하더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네. 음, 음.
아, 우리 그때 공항에서 진짜 다 뺏겨가지고 저희는 밖에서 발동동 구르고.
네. 아. 어, 그래도 그때 순간이, 아, 무에서 유를 다시 창조하자.
네. 네.
아, 아무것도 없는 데서 어, 음식을 만든다는 거에 그 희열? 음, 또 이런 걸 느꼈어요.
그 반상 나오는데 진짜 감동이었어요.
네. 새로운 메뉴가 어, 다시 생겼어요.
네.
어,
어, 어떻게 방울토마토랑 고추장이랑 유자청 이렇게 섞을 생각을 하셨는지 그냥 재료를 보면은 그런 아이디어가 떠오르세요, 스님?
음.
어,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장아찌를 만들었거든요.
아, 이번에 그러면 그 생 토마토는 저기 스님 음식에 처음 써보신 거예요?
네. 아, 처음 써보죠. 예.
이번 메뉴가 너무 맛있었어요.
예.
근데 그 고추장이랑 그 깨소금을 위에 뿌리신 게 너무 토마토가 달다 보니까 그 위에 깨소금이 약간 설탕가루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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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보니까 유자청이 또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 유자청을 조금 있는 거를 다졌어요. 그거 이제 같이 어우러져서 오묘한 단맛, 응.
그러니까요.
큰 손이 거기서 맛있다고 하니까 아, 정말 막 아우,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이제 옆에서 스님을 저, 저의 베프.
네. 네.
<laughs> 그러면서 스님을 보면서 한국 음식의 이런 우수성이 사찰 음식에 고스란히 녹아 있구나.
<laughs> 음. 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되게 즐거워요, 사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
한식과 사찰 음식을 사랑해 주시는 큰손 노희영 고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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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말씀이요.
우리는 환상의 커플이에요.
<laughs> 사실 참 속상한 게 한국에서 지금 한정식이 다 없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한정식집 찾으려면 너무 없어요. 저는 그걸 좀 키워내야 되지 않나. 왜냐면 전 먹고 그다음 디시 갈비찜 먹고 그다음에 다시 이런 게 사실 우리나라 음식이 아니잖아요. 뭐 굴비든 뭐 된장찌개든 갈비든 한 상 놓고 같이 먹는 게 우리 식습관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이렇게 코스 메뉴로 나오는 게 사실은 한정식집이 다 어렵고, 제가 이제 전, 전에 이제 미슐린 투스타 곡간이라는 걸 한번 받아봤는데 지금은 사실 닫았어요. 저조차. 예를 들어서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짜리 스시집은 이렇게 앉아서 스시를 만들어주는 건데 그릇이 몇 개 필요하겠어요? 그릇 별로 필요 없어요. 뭐 나와봤자 장국에다 또 뭐 튀김 좀 있고 뭐 이러면 일 인당 그릇 한 네다섯 개면 끝나는데, 우리나라 한정식을 만약에 뭐 이십오만 원 이상 받는다? 그러면 적어도 김치 네다섯 개는 담궈야 되고요. 그릇이 백 개 나올 거예요, 일 인당. 코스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안 하려고 그래요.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너무 과하니까. 근데 제일 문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스스로 한식을 높게 평가하고 한식이 비싼 거를 좀 인정해 줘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가 한식이 비싼 걸 별로 인정을 안 하니까 거기서 저는 되게 속상함이 많습니다. 저는 그래도 어쨌든 저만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이 같은 생각을 하셔서 오늘날 뭐 K-뷰티, K-Food, K-컬처, K-팝 이런 것이 곳곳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어서 아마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세계에 나가서 칭찬받는 그런 시간은 지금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오래 가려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 문화에 대한 긍지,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아끼고 우리 컨텐츠를 서로서로 사랑하고 이런 문화를 더 퍼뜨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젊은이들도 좀 우리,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에 대해서 프라이드를 갖고 같이 여러분들이 사랑해주는 그런 일에 동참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